네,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드로이캠을 검색합니다. 드로이캠. 드로이캠 바로 뜨죠. Wireless. 네. 그러면 이거를 설치합니다. 금방 설치되거든요. 이제 네, 이렇게 설치가 됐죠. 다음. 그러면 여기에 이제 도움말이 뜨거든요. 도움말 1번을 보면 www.dev47app.com 이렇게 있죠. 이거를 PC 버전에 가서 다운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이걸 잘 기억해 두시고, 네, PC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를 검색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지거든요. 봅시다. 그럼 쭉 내리면 여기 윈도우 버전 있죠. 리눅스면 리눅스로 하시면 되고 윈도우를 클릭합니다. 윈도우 클라이언트 있죠. 이걸 클릭합니다. 드로이캠 클라이언트 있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실행을 하면 되겠죠. 드로이드캠 이거 나오시죠? 이게 보이시죠? 된 거. 그러면 드로이드캠 이걸 실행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IP 주소를 넣는 게 있거든요. 이 IP 주소는 우리가 아까 본 데 있잖아요. 여기 핸드폰으로 본 것 기억나시나요? 여기 IP 주소가 있거든요. 이거를 넣으면 됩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보이시고, 이거는 뭐 이렇게 하면 변화하는 것들. 지금 이제 연결이 된 겁니다. 네, 연결이 된 거거든요. 여기 보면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뭐 돌리기 이런 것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있거든요. 여기 보면 카메라를 탁 하면 꺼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카메라 켜지는 거고, 이렇게 하면 화면을 좀 더 크게 보는 거죠. 우리 아이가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갔나 봐요. 네, 이런 것도 나오죠. 이렇게 되는 거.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서 웹캠이 없더라도 충분히 가능하시겠죠? 네, 이제는 아이브캠을 알려드릴 텐데요. 이거는 맥과 안드로이드 겸용이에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드로이드캠 한 거랑 아이브캠을 한번 두 개 다 해보시고 쉬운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갑니다. 네, 여기에서 E2E 소프트, E2E 소프트 이게 바로 뜨네요. 그렇죠. iVCam, 웹캠 설치. 네, 다 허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찾고 있는데 못 찾죠. 왜 못 찾느냐면 내 PC에 지금 iVCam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 PC에 어떻게 까냐 하면은 여기 끝에 보면 물음표 보이시죠? 물음표를 클릭합니다. 물음표를 클릭하면 여기에 들어가세요 이렇게 나와요. 여기 주소가 나오거든요. 여기 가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해야 합니다. 네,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홈페이지 들어왔죠? 들어와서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네, iVCam 나왔죠? 여기에서 우리는 윈도우 네, 실행을 시키면 됩니다. 네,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iVCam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보이시죠? iVCam이 훨씬 크죠? 아까 그 화면보다. 네, 그래서 화면은 뭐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네, 아까랑 똑같은 건데 훨씬 더 크게 보이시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사진이 찍히는 거예요. 이 장면을 사진을 찍은 게 아까 저거였어요. 짜잔 했던 게 사진을 찍기. 이거는 지금 이 장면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아까 사진 찍은 거 나왔죠? 사진 찍은 거 이렇게 사진 4번 찍었네요. 그리고 녹화한 거. 지금 이 상황을 녹화한 거. 보이시죠? 이것도 되고, 이게 이제 활용도가 조금 더 높죠? 여기에 보면 노출, 뭐 iOS 이런 거 다 있죠. 하면 어떻게, 이게 전환이네요. 카메라 전환 보이시죠? 이렇게 전환하면, 네, 제가 손으로 제가 가리고 있나 보네요. 아, 제 손이 나오죠. 이러면 제가 나오는 거죠. 네, 제 나오는 거고, 이렇게 하면.